네, 안녕하세요. 새벽이에요. 어, 오늘은 다들 뭔가 좀 예상을 하셨죠? 저번에 하울 때 했던 메이크업에 대한 요청이 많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우리 통했나봐요. <laughs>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이 메이크업을 거의 매일 좀 daily로 요즘 많이 하는 메이크업이거든요. 근데 봄이랑 굉장히 어울리는 그런 색감에다가 좀 약간 좀 샤방샤방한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네, 메이크업이라서 안 그래도 tutorial을 준비하려고 했었거든요. Anyway, 각설하고 메이크업 tutorial 시작할게요.
봄철에는 피지 분비량도 많아지니까 피지 조절을 해주는 프라이머를 코 주변 부분을 중심으로 발라주세요. 메이크업이 무너지는 걸 막아줄 거예요. 컨실러로 다크서클과 신경 쓰이는 잡티 부분에 쓱쓱 그어주세요. 손가락으로 두들겨가면서 펴발라주세요. 비비케이크를 스탬프 브러쉬에 묻혀서 얼굴을 쓸어가면서 발라주세요. 최대한 결자국이 안 남도록 손에 힘을 빼고 펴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에어퍼프로 한 번 더 깔끔하게 만들어주세요. 눈썹 모양 자체를 살리되 끝부분과 빈 곳에 신경 써서 채워주고 브러쉬로 눈썹결을 살려서 빗어주세요. 브라운 눈썹 마스카라로 눈썹색을 좀 더 갈색으로 만들어주세요. 투명 파우더로 이마나 코, 블러셔를 할 양볼을 쓸어주세요. 눈두덩이에도 사용해서 유분감을 없애주세요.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피치 컬러의 바세린광을 내주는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펴바르고 under에도 꼼꼼히 발라주세요. 따뜻한 색감의 펄이 들어간 브라운 섀도우를 사용해서 음영을 주세요. 눈 양 끝부분에 둥글리듯이 브러쉬를 터치해주고 자연스럽게 under 끝부분도 음영을 주세요. 눈 앞쪽으로 올수록 얇게 음영을 주세요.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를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 그리듯 눈 가까이에 음영을 주고 under는 중앙을 비우고 앞쪽과 끝쪽에 얇게 칠해서 음영을 주세요. 브라운 컬러의 젤 라이너를 사용할게요. 먼저 점막 부분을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아이라인을 얇게 그리되 눈 끝부분은 얄쌍한 삼각형으로 조금 두텁게 해주세요.
뷰러를 아래로 내리듯 집어주면서 속눈썹을 C컬로 만들어주세요. 마스카라를 사용해볼까요? 브러쉬 모가 실리콘 타입의 마스카라예요. 안쪽에서 비벼 올리면서 속눈썹을 올려주세요. 언더 부분도 신경 써서 사용해주세요. 형광빛이 나는 피치 컬러의 블러셔를 양 볼에 얹어주세요. 글로시한 연분홍 컬러의 틴트를 입술에 발라줄게요. 플루이드 타입의 채도 높고 화사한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 맘맘마 <laughs> 손가락으로 펴발라가면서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설레는 블라썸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봄에 할 수 있는 Daily 메이크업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오늘은 모두 로드샵 제품을 이용해서 제가 사용한 제품들도 쉽게 아마 저렴한 가격으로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튜토리얼 자체도 그렇게 어렵거나 뭐 이렇게 복잡하지 않아서 금방금방 따라하실 수 있는 그런 튜토리얼이니까 많이 많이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지금까지 메이크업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안녕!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메이크업 영, 그거 뭐냐, 영상 찍고 나서 그 영상에 사용한 제품들을 리뷰를 했었잖아요. 좀 그런 거에 대한 반응이 생각보다 좋아서 이번 메이크업에 사용한 제품들의 영상 후기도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특히나 이니스프리 리프팅 컬카라 있잖아요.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서 제가 더 자세하게 후기를 쓰고 한번 실험을 좀 다이나믹하게 해보는 그런 영상을 찍을 예정이에요. 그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랄게요. 안녕! 루즈 색깔을 보고 생각을 한 건데 설레는 블라썸 메이크업 어때요? 아직 메이크업 이름은 못 정했거든요. 그냥 봄 Daily 메이크업을 하려고 했는데 설레는 블라썸 메이크업 진짜 좋은 것 같아요.